오늘 할 게임은 Uncanny Tales Cold Road라는 스팀 신작 공포 게임이고요. 눈보라가 치는 늦은 저녁, 겨울 방학을 맞아 부모님 댁으로 오게 된 주인공은 지름길로 향하던 중 눈 속에 갇히고 맙니다. 도움을 구하러 오래된 집을 간 주인공은 어느 순간 무언가 잘못됐음을 느끼는데 라고 하네요. 어떤 게임인지 해볼게요. 2005년 12월. 나는 연휴를 맞아 집으로 가고 있었다. 앞에는 아늑한 집, 귤향기, 창문에 걸린 전구들, 그리고 새해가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내가 상상도 못한 밤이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먼 길을 가기로 했다. 평소보다 조금 길었지만 교통체증도 없고 급할 필요도 없었다. 길이 비어있든 말든 중요한 건 아무도 나를 재촉하지 않는 것이었다. 길에는 거의 아무도 없었다. 이런 날씨에 운전할 사람은 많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모든 것이 통제되고 있다고 생각했다. 최악의 경우 저녁 식사에 늦는 것뿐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나는 틀렸다.
Всем доброго вечера. У нас срочное предупреждение для всех водителей. Синоптики объявили красный уровень опасности из-за мощной снежной бури, которая накрывает регион.
날씨가 엄청 장난 아니네.
Видимость на дорогах стремительно ухудшается, температура опускается ниже нормы, а ветер уже создает настоящие снежные завалы. Беспокоиться на данный момент не о чем, так как такие погодные условия для нашего региона встречаются довольно часто. Однако, если вы сейчас за рулем, пожалуйста, будьте предельно внимательны.
내년에는 눈이 덜 왔으면 좋겠는데
Ситуация может стать опасной, особенно в отдаленных районах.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인가 봐.
Также мы получили сообщение о повреждениях линий связи в нескольких зонах, так что возможны перебои сотовой связи.
아, 잠깐만. 좀 그런데?
И помните, лучше остановиться и переждать, чем рисковать на скользкой трассе.
완전 최악이야. 어디 한복판에 통신도 안 되고.
Ну а для тех, кто застрял в пути, немного теплой музыки, чтобы согреться в этот холодный зимний вечер.
아, 통신도 안 돼? 부모님께 다른 길로 가겠다고 미리 말했어야 됐는데, 그러니까 좀 돌아가려다가 차가 막히게 됐나봐. 조용하고 평온해. 너무 조용할 정도로. 야, 눈 속에 갇히면 어떡하냐 이거.
뭐야? 에? 갑자기? 무슨 일이야? 아, 차가 미끄러졌나봐. 여기서 나가야 돼. 당황하지 마. 아, 미친. 아니, 하필 이렇게 굴러떨어진다고? 야, 여기 산짐승도 있을 텐데. 뭔 소리야? 앞으로 가보자. 도움을 찾아야 돼. 가로등을 따라가면 아마 어딘가 갈 수 있을 거야. 저기 있다. 야, 늑대가 있나봐. 미친 거 아니? 밖에 있을 수 없어. 너무 추워. 너무 먼데? 왜? 아, 뭐 아무것도 아닌데 왜 난리야. 아, 소리, 씨. 깜짝이야. 아니, 이거 외딴 산속 같은데 왜 이렇게 가로등이 많아? 어, 집이다. 아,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몰라. 헤이. 야, 얼어 죽겠어. 없나 본데, 사람? 뒤로 가야 되나? 발소리가 왜 하나 더 들리는 거지?
아, 이거 안 열리면 나... 아, 깜짝이야! 제발요, 사고가 났어요. 제 차가 도로에서 꼼짝 못하고 전화도 안 돼요. 몸을 좀 녹여야 돼요. 너 혼자야? 네, 도움을 찾고 있어요. 어서 들어와. 밖은 정말 날씨가 엉망이야. 다행이다. 난 집에 들어가 눈을 털었다. 따뜻함이 나를 감싸며 얼어붙은 옷 속으로 스며들어 손가락에 다시 느껴지게 했다. 마치 구원받은 것 같았다. 아, 할머니구나. 할머니는 나를 테이블에 앉히고 뜨거운 차를 따라주었다. 뜨겁고 쓴맛, 손이 떨리지 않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 모든 것이 매우 아늑하고 안전해 보였다. 글씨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냐? 오케이. 아, 잠깐만. 아, 마시자. 아, 잠깐만. 이제 좀 따뜻할 거야. 이런 눈보라 속에 내 집을 찾아 다행이야. 감사합니다. 당신이 없었으면 어쩔 뻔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신호도 없고 차도 한 대도 못 봤습니다. 그래, 이런 날씨엔 거의 아무도 지나가지 않아. 전화선도 지난주부터 고장났고. 하지만 아침이면 폭풍이 가라앉고 도시로 갈 수 있을 거야. 그러길 바래요. 여기 혼자 사세요? 혼자. 벌써 오래됐어. 죄송해요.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 괜찮아, 아가. 너 많이 피곤하겠구나. 2층 맨 끝 방에서 쉬어. 내일 아침에 어떻게 도와줄지 생각해보자. 편히 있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쉬고 힘을 내. 오케이. 할머니. <laughs> 목이 유연하시네. 할머니께서 집을 느껴보라고 하셨으니 조금 둘러보겠다. 그래도 되는 거야? 사진작가 아르탐 콜로메예츠, 거리의 목소리 전시회 개최. 별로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야, 집을 둘러보라고 했는데 뭐 다 뒤져보네. 어두운 과거의 얼룩. 1992년 가을, 우리 도시는 일련의 잔혹한 범죄로 충격을 받았습니다. 몇 주 동안 두 명의 10대 청소년 시신이 발견되었고 또 다른 어린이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그 사건들은 시민들의 기억에 깊은 흔적을 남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잊혀져 갔다. 공식 자료에 따르면 용의자는 그 해에 체포되었으나 사건의 세부 사항은 공개되지 않았다. 일부 지역 주민들은 그 불안했던 가을의 날들을 여전히 기억하고 있으며 몇몇은 그 당시 도시의 두려움과 의욕이 가득했다고 주장한다. 어쨌든 과거는 언제나 흔적을 남긴다. 아, 옛날에 그런 사고가 있었나봐. 아니 근데 야, 일기까지 보면 어떡해. <laughs> 잠깐만. 오늘 병원에서 또 왔다. 상태가 나아지지 않는다고 한다. 발작이 있었는지 물어봤다. 당연히 괜찮다고 했다. 어떻게 엄마가 자기 아들이 무섭다고 인정할 수 있겠어. 잠을 잘 못 잔다. 밤에 그가 혼잣말 하는 소리가 들린다. 그냥 웃다가 갑자기 멈춰서 그냥 바라본다. 마치 무언가를 듣고 있는 것처럼. 나는 들키지 않으려고 조용히 숨을 숨긴다. 오늘 그는 욕실 거울을 깼다. 거울 속에서 자신이 아닌 다른 것을 봤다고 했다. 무섭다. 예전에는 이런 아이가 아니었는데 내 아들은 어디로 간 걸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는 방에서 나오지 않지만 자고 있지는 않은 것 같다. 가끔 벽을 긁는 소리가 들린다. 낮에는 조용하지만 밤에는 마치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근데 거기 없는데도. 가장 두려웠던 일을 해버렸다. 입원 신청서를 작성했다. 병원에서는 그를 돌봐줄 거야. 내가 나쁜 엄마인 걸까? 내가 그를 배신하는 걸까? 하지만 만약 그가 언젠가... 아니, 그런 생각하면 안 돼. 다시는 그를 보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오늘 밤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 우편 배달부도 이웃도 아니었다. 열지 않았다. 간 것 같았다. 하지만 문 너머에서 숨소리가 들렸다. 나 되게 위험한 집에 온 것 같은데? 할머니? 아드님 어디 계세요? 정신과 클리닉. 여러 차례 진료와 응급 입원 후 환자는 진행성이 심각한 정신장애를 보이고 있습니다. 뚜렷한 편집증적 경향과 공격성, 빈번한 환각, 통제할 수 없는 분노 발작이 관찰되었습니다. 분석 및 관찰 결과에 따르면 환자는 자신과 타인에게 위협이 됩니다. 가정 환경에서의 지속적인 거주는 부적절한 것으로 판단된다. 정신분열 감정장애 편집증. 어허, 입원시켰나 보네. 이거 왜 못 읽냐? 상자야? 엄마 아빠? 아, 엄마 아들? 많이 피곤해. 쉬고 싶어. 쉬자. 아늑하진 않지만 따뜻하다. 지역 비디오 게임 애호가 교육 강연 시리즈 시작. 이거는 별거 아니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이건. 뭐야? 이거 손전등 아니야? 불 꺼질 예정?
한밤중에 나는 이상한 소리에 깨어났다. 처음에는 집이 삐걱거리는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그 소리가 반복되었다. 누군가 아래층에서 아주 조용히 걷고 있었다. 마치 들리지 않게 하려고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것처럼. 나는 어두운 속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누워 있었다. 혹시 할머니가 무언가를 떨어뜨린 건 아닐까. 그러나 뭔가 잘못된 느낌을 떨쳐낼 수 없었다. 나는 침대에서 일어나서 확인하기로 했다. 아, 미친. 피라고? 어디? 어? 아, 뭐야? 할머니! 어, 잠깐만. 누가 오고 있는데? 아, 미친! 아! 열쇠 찾아야 돼? 아, 미친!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못 들어가. 오케이. 아. 내려가, 임마. 미친놈이네? 아까 문 안 열리던 이곳에 열쇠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나 보다. 잠겨있다고? 아, 극혐. 아! 아, 미친. 아니, 한 방에 죽으면 어떡해. 열쇠가 어디 있을까? 할머니한테 있을까?
여기 있나? 아, 뭐야. 엄마의 방 그 안에 상자가 있다. 상자의 열쇠는 1층에 몇 개의 장롱 중에 하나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장롱이 어딨어? 여기 있다. 어딨냐? 아, 왜? 걸렸다고? 아, 그치. 걸리는 건 아니지. 아, 나 죽겠는데? 도망? 아, 진짜, 야! <laughs> 아니, 열쇠를 꽁꽁 숨기시면 어떡해요? 잠깐만. 아, 또 다른 장소로 갔나 보네. 오케이. 무조건 1층으로 내려가야 돼. 오케이. 나가. 아, 미친! 그날 밤 나는 불안했다. 그의 숨소리가 들렸다. 거칠고 쉰 소리로 마치 오래된 집의 벽에서 나오는 것 같았다. 나에게 친절하게 차를 주었던 할머니는 어딘가 아래에 있었고 유리한 눈과 바닥에 피가 있었다. 나는 탈출구를 찾기 전에 그녀를 보았다. 하지만 그는 더 빨랐다. 그는 이 집을 잘 알고 있었다. 구석구석. 그림자 하나까지. 나는 이것이 끝이라고 생각했다.
숲을 지나 거의 고속도로에 다다랐을 때 나는 두 개의 밝은 빛을 보았다. 그것은 그였다. 중년의 남자. 낡은 재킷을 입고 피곤한 얼굴을 하고 있었다. 그는 고속도로를 따라 운전하고 있었고 내 차가 나무들 사이에 끼어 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는 나중에 그를 멈추게 한 무언가가 있다고 말했는데 아마 직감, 아마 운명이었을 것이다. 그리고 나서 경찰 사이렌 질문들이 이어졌다. 그들은 그녀를 찾았다. 살해된 노파, 얼굴에 얼어붙은 공포의 가면이 있었다. 하지만 그들은 그를 찾지 못했다. 흔적도 없고 단서도 없었다. 마치 그가 그날 밤 사라진 것처럼 숲속으로 들어가 자신의 어둠을 데려간 듯 했다. 몇 년 후 나는 따뜻한 속에서 차를 움켜쥐고 앉아있지만 여전히 손가락이 떨리고 있다. 나는 꿈속에 그 소리들을 듣는다. 발소리, 호흡, 바스락거리는 소리. 그는 여전히 거기, 그 눈보라 속, 그 숲속에 있다. 때때로 나는 그가 여전히 나를 찾고 있다고 생각한다. 아, 끝난 거예요? 잠깐만. <laughs> 게임이 이렇게 끝났네. 약간 사연이 있는 집으로 들어가서 죽을 뻔했다는 그런 내용인 것 같네요. 네, 게임 재밌었고요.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